강력한 공격 능력을 보유한 현대전의 주력 장비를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소개할 장비는 현존하는 세계 최강의 전차인 K2 전차 흑표입니다. K2 전차는 적의 후방까지 단숨에 돌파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전차입니다. 한 대 가격은 약 80억, 무게는 55톤이며 120mm 주포와 기관총으로 무장했습니다. 또한 K2 전차는 스노클링 기능을 활용하여 4.1m 깊이의 하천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무려 1500마력이고 최대 시속 70km까지 신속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K2 전차의 우수한 성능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스스로
지난번에 뭐 이거 했던 거 그거 하나 보네.
이것이 반응장갑입니다. 적이 포탄을 발사하여 K2 전차에 부딪히는 순간에 이 반응장갑이 폭발하여 전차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멋진 시범을 보이고 있는 장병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저기 K9.
21 장갑차입니다. 대당 가격 40억 원, 무게는 25톤이며 40mm 기관포로 무장하고 열 영상 장비를 탑재하여 야간에도 전투가 가능합니다.
아, 저기 현대 롯데에서 만드는 거야. 아까 자주포가 하나 에어로.
K21 장갑차는 포탑 안정화 장치를 보유하여 자체가 움직여도 포는 수평을 유지하고 최고 시속 70km로 한 번 주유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 물에 뜨는 건가 보네, 저게.
또한 세계 고급 장갑차 중 유일하게 튜브가 장착되어 물에 떠서 도하할 수 있는 유일한 장갑차로 이 도약장치는 하천 도달 시 15분 이내로 펼쳐지며 적의 소총 사격에도 끄떡없이 시속 6km의 빠른 도하가 가능합니다.
저 보따리 달린 게.
다음으로 소개할 장비는 일명 한국형 험비라 불리는 소형 전투지휘, 기갑수색 정찰, 근접 정비 지원 등 다양하게 사용되며 길이 4.9m, 폭 2.2m의 크기로 시속 130km의 빠른 기동력을 자랑합니다.
기아에서 만든 건가, 저게?
사륜구동의 높은 지상고는 험로는 물론 깊은 물을 포함한 어떠한 지형에도 기동이 가능한 차량으로 특히 타이어는 총탄에 맞아도 바람이 빠진 상태에서 주행이 가능한 특징을 자랑합니다. 외형은 총탄을 막아내는 방탄유리와 장갑은 물론 다양한 공격 무기로 무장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중앙에 보시는 소형 전술 차량은 상단에 현궁 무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야, 현궁이 현금으로 보인다, 현금.
현궁은 국산 대전차 유도탄으로 자체적으로 표적을 찾아가는 자체 유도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동 시에도 표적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파생방 정찰 차량은 화학 작용제를 탐지할 수 있고 생물학 작용제, 방사선을 탐지 및 식별하여 탐지 결과 및 정보를 전파해 아군을 방어하는 우리 군의 우수한 장비입니다.
육군의 방공장비 K-30 비호복합을 소개하겠습니다. 비호복합은 레이더를 활용하여 적의 항공기가 원거리에서부터 접근 시 확인하고 경보를 전파하는 기능을 갖추었습니다. 레이더는 무려 20km의 탐지 능력을 갖추었고 7km 부근 정확히 추적하기 시작하며 3km 내 접근 시 양쪽에 30mm 대공기관포가 분당 600발 이상의 빠른 속도로 사격합니다. 또한 사거리 5km 수준의 신궁 대공미사일을 추가 장착함으로써 아군 기동부대의 저고도 방공을 확실하게 책임져주는 우리의 든든한 방패입니다.
한번 쏴봐. 어? 한번 쏴봐. 안 쏠걸?
KN9X는 무게 16.3톤, 높이 3m, 폭 3.2m로 전장에 펼쳐진 수많은 위협과 장애물 등 전투부대의 신속한 진격을 위해 전술 통로 확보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전방에 도자와 산날을 이용해 장애물을 제거하거나 파손된 도로를 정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륙양용이 가능하여 한국 지형에 발달한 하천 장애물을 극복하는 데 유용하며 기계화 부대와 함께 기동전을 수행하는 공병의 핵심 장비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장비는 공병의 넘버원 무기 장애물 개척 전차 K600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장애물 개척 전차는 과거 적의 공격에 노출된 상태에서 지뢰를 제거하던 아군의 생존성 보장을 위해 개발된 장비입니다. K1A1 전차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무게는 62톤, 엔진은 무려 말 1200마리와 동시에 끄는 1200마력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애물 개척 전차는 지뢰지대 봉착 시 앞쪽에 위치한 3날 지뢰 제거 쟁기를 이용해 매설된 대전차 지뢰를 좌우측으로 밀어내어 폭 3.8m, 종심 200m의 지뢰지대를 단 3분 안에 개척할 수 있습니다. 개척된 통로에는 통로 표식봉을 설치해 기동부대가 신속히 기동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특히 장애물 개척 전차 전방에 부착된 자기 감응지뢰 무능화 장비를 이용해 전차 전측방 5m 이상에서 이격된 거리에 안전하게 지뢰를 폭파시킬 수 있으며 후면에 있는 굴삭기의 팔을 이용하여 장애물을 설치 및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소개할 장비는 교량전차입니다. 교량전차도 K1A1 전차 차체 기반으로 이동 중 장애물에 봉착하였을 시 빠르게 교량을 가설하여 지원하는 장비로 교량은 22m이며 폭은 4m로 최대 20.5m의 길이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가설 시간은 5분 내로 신속하게 기동부대의 기동